예, 우리 지난주일 새로운 십 년, 십일 년 차 첫 번째 걸음을 우리 예배에 관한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란 무엇인가, 그리고 예배, 설교 후 찬양을 통해서 왜 예배 드려야 하지라는 것에 대한 답을 아마 깨달으셨을 줄로 압니다. 오늘은 그 예배에 대한 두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라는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왜 결론부터 말씀드리는지 아시죠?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정신들이 혼미해지시는 것 같으셔가지고 정신이 좀 말짱하실 때 아, 이것만이라도 좀 기억하시라는 차원에서, 그렇다고 제가 매주일 그러는 건 아니고 오늘 특별히 좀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바로 오늘 말씀 특별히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근거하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이다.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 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 그리고 삶으로 드리는 예배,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세분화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영으로 드리는 예배. 영으로 드리는 예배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 바로 그 의미입니다. 우리가 뭐 영혼, 육 이렇게 삼분법으로 칼처럼 나눌 수는 없는 존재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고 하나인 것인데 편의상, 편의상 영혼, 육 이렇게 좀 나누기도 하는데요. 우린 먼저 그 육체적으로 몸으로 예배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몸으로 예배한다는 거는 지금 여기 지금 이 정한 시간, 정한 장소, 어떤 정한 순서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이 감각되어지는 영역의 예배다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몸으로 예배하죠. 그러니까 몸으로 예배하니까 어디서 예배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 야, 우리 익수스교회 예배당이 이랬으면 좋겠다. 어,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아, 우리 집에서 좀 가까웠으면 좋겠다. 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집이 교회에서 먼 거 생각 안 하고 꼭 교회가 여러분 집에서 멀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어, 가까웠으면 좋겠다. 또 가까웠고 좀 주차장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우리 교회 이거 아, 일 층 그 우리 장어식당하고 늘 이 눈치 싸움 하느라고 피곤한데 좀 착 그냥 좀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또 물론 바람도 있으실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들어올 때마다 좀 반갑게 환한 얼굴로 좀 맞아주는데 대신 뭐 오랜만이다, 지난주 뭐 했냐, 뭐 머리는 뭐 어쨌냐, 말해서 너무 꼬치꼬치 안 물어주는, 그냥 좀 모른 척 해주는 그런, 어, 사람들이 있는 곳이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도 좀 하실 수 있고요. 그렇죠? 뭐 좀 주의를 집중시키는 좀 조명, 막 화려하지 않아도 뭔가 좀 그런 조명, 빛, 또 향기도 좀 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드시기도 할 거예요, 아마. 이게 저희가, 제가 그 예배당에 대한 꿈이라고 할까요? 이게 아직도 여전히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제가 한번 나눠드린 것 같은데, 그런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마 그 유럽 여행 같은 데 가시면 왜 성당, 성당 같은 데 방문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성당인가는 딱 들어가는 순간 그냥 들어간 것 뿐인데, 거기서 뭔 뭐 미사를 집례한다든지 뭐 예배가 드려진다든지 어떤 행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딱 들어가자마자 쿵 하고 이게 뭔가 이게 심장이 쭉 그냥 내려앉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게 놀랍기도 하고 굉장히 그 뭐로 할까요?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동이라고 할까요? 감격이라고 할까요? 뭐 굳이 뭐 유럽 지역의 어떤 그런 교회들뿐만 아니라 국내에 있는 여러 곳을 다녀도 그 뭐 기회 되면 요즘에 그 많이 이렇게 불려지는 그 신안, 신안군에 있는 어떤 그 대기도, 소악도 뭐 이렇게 연결해서 만들었다는 열두 사도길 같은 데 보면 한두 사람 들어가면 꽉 차는 아주 작은 예배당 열두 개를 그 마을 주민들이 또 여러 예술가들과 함께 협력해서 만들어 놓은 곳이 있는데, 그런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주 좁디 좁은 곳이고 겉에서 보면 보잘것없는데 그냥 탁 들어가면 뭔지 왠지 그냥 마음이 그냥 편해지고 이 경건의 분위기라고 할까요? 그게 압도되는 곳이 그런 곳이 있거든요. 우리 예배당도 좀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요. 생판 하나님을 모르고 교회 처음 오는 사람도 딱 들어오는 순간 왠지 그냥 그 경건의 분위기에 압도당하는, 정말 자신 자신의 그 부족함이 막 느껴지고 죄인됨이 막 스물스물 올라오는 어떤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왜 저 이런 바람이 있어요? 이게 몸으로 예배하는 존재니까 보, 보아야 하고 들어야 하고 감각되어져야 되고 느껴져야 되니까 그런 것이라는 것이죠. 뭐 이제 그렇게 어, 지금 어떻습니까? 에, 답이 없으신 거 보니까 그렇게 압도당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희들. 그러니까 단순히 이거를 어떻게 뭐 꾸민다고 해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겠죠, 그죠? 아무렇지 않아도 그 공간에 함께했던 사람들의 눈물, 땀, 수고, 기도, 사랑 이런 것들이 다 녹아져서 아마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낼 텐데요. 우리 교회가 그리 하고 있고 <laughs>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탁 들어오자마자 느끼는 그런 거룩함, 경건함, 경외함 같은 어떤 것들이 그 경험되어지는 귀한 예배당이 될 줄로 믿습니다. 뭐 감동을 주는 찬양대가 있으면 더 좋고, 막 그냥 말, 말씀만 하는데 저 목사님 말씀만 하면 내 마음이 막 열리고 막 깨달아지고 막 결단되어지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다. 그런 분이 계셨으면 좋겠다. 무엇보다도 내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늘 내가 찾을 때마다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등 아무튼 몸으로 예배하는, 육체로 예배하는 그런 존재 필요하죠. 이런 요소들이 필요 없다. 누가 어떻게 그렇게 말합니까? 아주 중요한 요소이고 필요한 요소이죠. 우리는 혼으로도 예배합니다. 혼으로 예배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좀 감정적인 영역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감정의 터치로 예배하게 되죠. 우리가 얼마 전에 경험했지만 우리 교회 가장 어르신인 이규현 장로님의 찬양을 보면서 다 우시더라고요. 다. 그 왜 우셔요? 이규현 장로님 그렇게 슬퍼 보이세요? <laughs> 아니죠. 정말 그, 그 어르신이 하나님을 향하여 어, 그의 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주신 힘과 은혜로 정말 천국에 가기까지 이렇게 바울처럼 또 해처럼 달처럼 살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보면서 여러분 주르르 눈물이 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감정이 이렇게 만져진 것이죠. 우리 지난주일날 또 그 결단기도 하기 전에 은혜라는 찬양, 정말 모든 것은 당연한 건 없었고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 또 고백하면서 또 주룩주룩 눈물을 흘리시면서 또 그렇게 찬양하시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혼으로도 예배하는 존재, 감정적인 부분들이 필요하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육으로도 예배하고 감정의 영역인 혼으로도 예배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영으로 드린 예배, 즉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드리는 예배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뭐 전제할 게 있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라는 이 정의 안에는 너무 중요한 이 몸으로 드리는 예배 요소가 우리를 이끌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것에 우리가 이게 매몰될 수는 없다는 것이에요. 혼으로 드리는 예배가 중요하다고 했지만 그러나 그것이 예배의 전부일 수는 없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가 잘 드려졌다 못 드려졌다 그렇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드리는 예배다. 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그건 어쩌면 당연하죠. 성령님만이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시라는 것, 나의 구원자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신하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잖아요. 누가요? 성령님.
내 의지로요? 누구의 도움으로요? 절대로 그렇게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만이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깨닫고 확신하고 시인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참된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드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우리 성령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잡아 이끌어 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간다라는 것, 창조주요, 구원자요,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내가 나간다? 뭐 몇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경찰서 가보셨나요? 여러분 법원 가보셨나요? 아니면 하다못해 학생 때 선생님 호출을 받고 교무실에 한번 가보셨나요? 학생 주임실에 가보셨나요? 들어가실 때 그 마음 어떠세요? 편안하게 당당하게 벌컥 문 열고 들어가시면 거의 없으실걸요 아마. 그 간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죠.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우리가 그런데 예배당 들어오면서 예배 가운데 나아가면서 그것이 예배 가운데 예배 그 개인 예배든 목장 예배든 공동체 예배든 여러분이 막 뭐 어, 어떡하지 막 어, 이러, 이러고 가시는 분 계세요? 오신 분 계세요? 아니죠. 그래 뭐 썩 그렇게 막 잘난 것도 없는데 당당한 것도 없는데 뭐, 뭐 무슨 뭐 훌륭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저희들이 이렇게 아무 꺼리낌 없이 그야말로 당당하게 이렇게 나와서 여기 앉아 계시고, 저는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설교를 하고 있고 <laughs> 여러분이 예배하고 계십니까? 다 모든 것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성령 하나님의 은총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도 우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당연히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만이 영이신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우리가 우리의 기쁨, 누구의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주일 연합 예배이든 목장 모임에서 여러분 기도회든 예배를 드리시든 아니면 여러분 매일처럼 개인 예배를 드리시든 그 예배 첫 시간, 첫 순간은 오늘 우리가 함께 한 것처럼 예배자 된 여러분과 또 더불어 함께하는 귀한 생명들을 위한 기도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무엇이에요? 함께 참여하는 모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예배하게 하시고 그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예배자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에요. 말씀 묵상 하나 하더라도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하고 말씀을 깨닫고 삶이 변하게 하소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인도해 주소서.
기도하는 것이죠. 성경을 필사한다든지 성경을 필타한다든지 성경을 이야기한다든지 할 때도 마찬가지. 이 행위가 비록 저의 육체적인 행위, 정신적인 행위, 어떤 감정적인 행위일지 모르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역사를 허락하소서 성령 하나님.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여러분 잘하고 계신데 앞으로도 더욱더 잘 하시고 온전하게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예배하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또 경험하시고 그 하나님이 베푸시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영으로 드리는 예배란 내 몸, 내 감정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진리로 드리는 예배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드리는 예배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드리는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요, 예배 처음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찬양의 가사도, 교독문도, 말씀 봉독도, 설교도, 축도도, 봉헌도 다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라는 것에서 이 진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들려주신 그 진리라는 단어하고 똑같아요. 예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드리는 예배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예배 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십시오. 온갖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여러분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 라고 하고 있어요. 맨 처음 예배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첫 번째, 이것이 절대적인 순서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십시오. 풍성히 살아있게 하십시오. 이게 운동력이 있다는 것이죠. 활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죠? 움직인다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 이게 붙들고 흔든다는 것이고, 또 살게 한다는 것이고, 행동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로 예배를 드리려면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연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참 예배자는 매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그 뜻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감히 우리 익수스 가족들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익수스 가족들은 매일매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정오 말씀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또 매일 저녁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일 연합 예배라고 부르는 이 주일 한 정한 시간, 이 시간에 나와서 어떤 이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가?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읽고 묵상하고 기도했던 그 사람이에요. 애석하게도 아, 나는 왜 주일 연합 예배 열심히 주일 예배 가는데 왜 예배 은혜가 없을까? 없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 전혀 무관하게 살았는데 본 일도 없고 들은 일도 없고 묵상한 일도 없고 가까이 한 일 없는데 그냥 옛날 같았으면 성경 찬송 꼭 들고 다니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 뭐라고 여러분 목사님들 많이 말씀하셨어요? 일주일 동안 이렇게 잘 모셔놨던 성경 찬송 아침에 나올 때 주일 아침에 탈탈 털어서 먼지 조금 하고 이렇게 들고 온다 표현을 했는데 그런 식이라면 진리로 예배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저 아주 거의 반강제적으로나 굉장히 전적인 수동적으로 앞에서 어떤 탤런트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그날 기분도 달라지고 느낌도 달라지고 깨달음도 달라지는 것 같고 예배를 잘 드린 것 같기도 하고 못 드린 것 같기도 하고 은혜가 충만한 것 같기도 하고 은혜가 덜 된 게 그러나 매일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만나고 말씀과 부딪혔던 삶을 살았던 사람, 말씀대로 삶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애썼던 그런 사람들은 주일 예배가 더 그 누구보다도 더 감격스럽고 감동적인 것이죠. 은혜가 넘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처럼. 난 아닌데요. 마음에 좀 찔리는 분이 있다면 실망하지 마시고 한 주간도 여러분에게 아주 뭐랄까 사소하게 느껴질 만큼 전달되어지는 것이지만 아침 말씀 묵상과 정오 말씀 통독과 매일 저녁 기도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경험하십시오. 주일 연합 예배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배하게 되고 그 진리로 드리는 여러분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삶의 예배는, 예배란 이 예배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예배 일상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예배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예배를 뭐라고 부르죠? 미사라고 부릅니다. 이 미사라는 말은 어, 이, 이런 말의 그 이렇게 축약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의미를 갖는데 예배는 이로써 마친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세상을 향해서 나간다. 이런 뜻이랍니다. 예배를 마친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세상을 향해 나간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면 liturgy after liturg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후의 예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을 좀 쉽게 풀어 쓴 것, 우리 교회 주보에 매주일 여러분 새겨져서 나가는 거 아시죠? 조금만 주의 깊게 보신 분이라면 우리 예배 순서, 주일 예배 순서의 맨 아래 칸, 자그마한 박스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우리 예배 순서 맨 마지막. 같이 한번 보고 읽으시죠. 시작.
그래서 예배를 마쳤습니다. 워십이죠. 그러나 서비스로서의 봉사, 하나님을 위한 봉사, 생명을 위한 봉사로서 예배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영적인 또는 합당한 예배입니다. 라는 말씀의 의미인 것이죠. 뭐 이를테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제 그 이것도 훈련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일상에서 예배의 삶이라는 것도 어느 순간 딱 되어지고 또 안 되어지고 하는 것이 아니죠. 계속해서 훈련하고 그 훈련을 통해서 경험되어지면 그것이 이제 체득화되는 것이죠. 이렇게 몸에 배이게 되면 당연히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생각하지 않았는데도 부시부식간에 그냥 자연스럽게 예배하는 일상을 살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훈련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는 생각 없이 하던 일들을 예배 순간으로 바꿔라라는 것이에요. 생각 없이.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운전하시는 분도 계시죠? 이게 운전하면 반드시 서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서, 서셔야 됩니까? 당연히 신호등이 빨간불 딱 들어오면 서셔야 되죠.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순간 뭐 얼마 안 되잖아요. 뭐 그런 분이죠. 막 급한데 막 신호 안 바뀌면 왜 이렇게 신호는 길어 막 이래가지고 막, 막, 막 마음이 막 분정되고 떨리고 빨리 가야 되는데 막 엑셀에 발을 어디다 놨다 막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좀 피곤하면 멍하니 좀 신호등만 바라보고 있을 때 있는데, 어떤 분은 그것을 빨간 등 기도. 빨간 등 기도. 여러분, 빨간색이라는 건 어떤 것들을 의미하죠? 많은 것들을 의미하지만 굉장히 위급한 상황, 그렇죠? 주의할 것들 뭐 이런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빨간 등이 딱 들어오면 섰을 때 그 짧은 순간에 인생에 빨간 등이 들어왔던, 들어온 사람이 누구인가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 주변에. 내 사랑하는 교우들 중에. 그것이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생활적으로든. 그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잠깐 동안. 그리고 파란불이 딱 들어오면 아멘하고 출발한대요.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굉장히 아주 아무것도 아닌데 일상에서 예배라는 것에 어, 실천, 실천치고는 꽤 멋지다. 그 나는 자가 운전을 안 하시는, 안 하는데요? 이런 분은 어떡하죠? 예. 그럼 시, 걸어가면서 신호, 그 도보 신호 앞에 쓸 때 있을 거예요. 도보 신호 앞에. 도보 신호 앞에 빨간 등을 보시면 딱 두 다리 세우고 멈춰 있잖아요. 이게 멈춰져 있는 것 같은 삶이 힘들어서 어려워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파란불로 탁 바뀌면 왜 걷는 뭐 그런 모양 그리시면서 힘차게 또 전진하는 그를 향하여 축복하면서 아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런 경우도 있겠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성령 하나님 저를 도와주소서 하면 그런 아이디어를 막 우리 성령님이 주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는데, 생명을 위하겠다는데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지 않으시겠어요? 네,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규칙적으로 일하는 시간에 예배하는 것이에요. 규칙적인 시간에 또 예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규칙적으로 하는 거 뭐 있으세요, 여러분?
씻으시잖아요. 그죠? 양치도 하시고 옷도 입으시고 뭐 음식도 드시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어떤 분은 말씀하신 분은 샤워할 때 아침에 나가기 전에 샤워할 때 항상 이 물이 제 몸을 씻는 것처럼 이 오늘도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총이 제 영을, 제 삶을 늘 씻기는, 순간마다 씻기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렇게 짧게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또 옷을 입으면서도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오늘 하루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요. 또 음식을 대하면서도 그것은 기본적으로 아마 하실 텐데 이 음식이 나에게 오기까지 수고한 모든 사람들, 또 이 지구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지만 규칙적으로 되어지는 것들 하나하나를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으로 보내더라라는 것이에요. 일상의 규칙적인 생활 속에서 예배하라. 아, 이것이 두 번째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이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답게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사람에게가 아니라 주님께 하듯이 기쁜 마음으로 섬기십시오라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이, 특별히 저는 이제 지난 한 주간 저희가 그 매일 저녁 기도 제목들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렇죠? 기도 제목들 보면 크게는 코로나를 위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코로나 기도 중에 보면 여러분 계속 그 말씀은 매번 바뀌는 건 아시죠? 우리 주일 때 교독했던 그 본문 말씀 중에 두세 절이 거기에 올라가고요. 첫 번째 일 번 제목은 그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고 나머지 이 번부터 칠 번은 같은 내용인데, 그 내용 중에 보면 하나님, 이 코로나 백신이 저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의 모든 생명들에게 질서 있고 공평되게 전달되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매일 여러분 기도하시죠. 그죠? 예, 그것을 보면서 그런 것이 어떤 이제 뉴스를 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운 좋게 대한민국이라는 우리나라에 태어나서 이렇게 빨리 안전하게 그리고 무료로 백신을 맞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서 이 코백스 퍼실리티라는 그러니까 전 세계의 어, 백신을 또 모으고 공급하는 그런 단체에 기부를 했다는 그런 뉴스, 그, 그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 뉴스를 봤어요. 그 마음이 그냥 확 다가오더라고요. 왜 다가왔을까요? 예, 저도 버려질 자녀 백신을 맞을 기회가 있으면 맞게 해주세요 신청했다가 제가 엊그저께 맞았거든요. 그 기사를 보고 제가 그 주사를 맞으면서 어떻게 했겠어요? 어떻게 했겠어요? 여러분의 목사는 어떻게 했겠어요? <laughs> 소액이지만 저도 그 코백스 퍼실리티라는 곳에 또 기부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것이죠. 이런 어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야, 이거 목사님은 뭐 했으면 조용히 오른손이 한 거 왼손이 모르게 이렇게 해야지. 그걸 뭘 우리한테 그래. 그러지 말고, 또 그런 말씀이 있는 반면에 너희 등을 이 등경 아래 두지 말고 등경 위에 둬서 온 마음을 비추라라는 하나님, 우리 주님의 말씀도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영향력이 있는 것들, 뭔가 예배하고 기도한다면 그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확신한다면, 그것이 할 수만 있다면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루소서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뭔가 행동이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모, 좋은 모범이 있었고 또 모범된 우리 익수스 가족들이 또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지를 위해서도 기도하면서도 우리 또 뿌리의 집을 위해서도 기도하잖아요. 그죠? 우리 대표님과 원장님을 위해서 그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한다는 말이죠. 그러면 뭔가 그 해외 입양인으로서 그 오랜 세월을 지내 험난한 시절을 지나왔던 분이 어떤 영화를 만들었다. 그 영화를 통해서 뭔가 글로서 표현할 수 없고 전달되어 줄 수 없는 그런 감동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그것이 전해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또 찾아서 일부러 찾아가서 뭐 물론 상영관이나 시간 이게 뭐 횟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좀 어렵지만 또 보고자 하는 관심을 갖고 찾아보고자 하는 그것을 통해서 또 중보하고 축복하는 어느 어떤 이런 일들. 삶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예배 말씀을 들었고 또 매일 기도하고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시되 나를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 하고 내가 그 기도응답의 통로가 되는 것이에요. 그런 삶을 살아간 것이에요. 우리 익수스 가족 그런 삶을 살아오셨던 것. 우리 하나님이 아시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삶의 예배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여러분 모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좀 정리하죠. 네, 많이 있지만 <laughs> 정리하면 여러분, 예배란 무엇입니까? 마음으로 한번 기도, 저, 대답해 보시죠. 지난주에 들었죠? 예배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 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 삶으로 드리는 예배. 풀었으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으로 드리는 예배, 일상의 삶을 통해 드리는 예배. 압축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다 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
이 귀한 하나님이 찾으셨고 찾으셨다. 내가 찾았다. 참된 예배자를 찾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환호성을 내지르실 그 주인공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